이거 관련돼서는 지금, 자, 여러분 지금 마감재가 이렇게 휘어 있는데 이 원인을 내가 봤더니 이게 나사가, 네, 봐봐요. 어, 저도 여러분 이게 내비게이션 사이즈가 안 맞으면 마감재를 변형을 하던지 하지 내비게이션을 변형하진 않아요. 여기 보면, 자, 안녕하세요. 자, 썸즈 공방입니다. 딱 차가 어디서 많이 본 아반떼. 근데 이게 아반떼 에이디인데요. 지금 차주분이 저한테 말씀하셨던 증상이 있어요. 저 구독자분들 많이 서 있다 오늘 토요일이라. 자, 이렇게 보면 후방 카메라가 방해하지 말고, 자, 후방 카메라가 지금 카메라엔 잘 안 나오는데 노이즈가 좀 이렇게 막 껴있죠.
빠르고 아틀란 지도입니다.
요런 노이즈가 카메라 고장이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는데 뒤를 열어보니까 지금 기, 이게 보통 대부분의 후방 카메라는 사실 접지를 연결하지 않아도 후방 카메라가 잘 나옵니다. 근데 지금처럼 요런 경우엔 접지에 문제가 있어서 노이즈가 끼는 확률이 있어요. 내가 그런 확률이 이 차도 그럴지 이 접지를 다시 연결을 해볼 테니까 연결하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이걸로 간단하게 해결이 되면 되게 럭키한 상황인데, 왜냐하면 차주분 이게 카메라 이런 일로 교환해가 교환비만 들어가고 좋을 게 없잖아요. 자, 접지 단자를 날려버린 상태니까 어쩔 수가 없이 감아서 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잡히면 되게 행복한 케이스인 거고요. 왜냐하면 고장이 나지 않은 것은 나는 쓸 수 있을 때까지 쓰자주의니까 이렇게 해서도 안 되면 제 고장이라고 판단을 할 기준이 되는데, 자, 한번 켜봅시다.
시작합니다.
요런 증상이면은 이제 카메라 고장이라고 나도 판단을 해야 되겠다. 자, 차주분하고 지금 상의를 했는데 증상이 나아지질 않아서 좀 카메라를 교체를 좀 해볼게요. 카메라 교체해도 그러면 이제 내비가 문제니까 새 카메라를 붙여봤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고, 선은 싹 감아서 했지. 또 부직포 미리 감아놓으면 편하다고. 처음에 잘 되다 이러는 거면 내비게이션에 문제가 있진 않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도 맞아요. 원래 이거 후방 주차 센서 있었어요? 예. 어, 왜 선이 하나 여기 또 나오지? 뭐야, 아반떼가 손으로 안 빠져. 아반떼는 손으로 다 빠지는데? <laughs> 저쪽에서 와이프가 부직포를 감아주고 있는데, 예, 그 사이에 블랙박스 선이랑 이거 좀 다 정리 좀 합시다. 정리하자. 우차. A필러 뜯는 게 제일 난관인 차인데, 저기 있잖아요, 아반떼 A필러. 손님이 직접 뜯었다가 한번 부서졌다고 갖고 오신 거. 커버에다 배선 다 씹어놨어요. 진행성 불량 이러면 나올 수밖에 없잖아. 에? 뭐야?
뭐야, 저거 안 해놨네. 핀 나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어, 마감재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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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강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보강해도 소용없어요 에이디는. 야, 깨졌잖아 여기.
일이 큰데? 나, 그, 나 갈게. <laughs> 못 놀겠다, 야, 오늘.
와, 형님 일억이 있어요? 너무 즐거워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laughs> 케이 파이브 차주분은 너무 즐거워하시는 거 아니에요? 여기 마감재 깨져 있죠, 여기. 이, 예, 볼록, 볼록 올라.
헐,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 있던
잘, 제대로 똑바로 안 껴져 버리니까.
이거 블록 올라왔다 해서 글루건을 해가지고 막.
네, 헛돌잖아요. 깨져갖고. 고정이 안 돼요. 자, 여러분, 지금 마감재가 이렇게 휘어 있는데 이 원인을 내가 봤더니 이게 나사가, 네, 봐봐요. 이게 지금 내가 살짝 돌려놓긴 했는데 헛돕니다, 계속. 이 안쪽이 깨져버린 거야. 깨져갖고 요게 똑바로 조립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양이 좀 휘었지? 아이고, 미쳐불겠네. 자, 여기도 다 수습해야 되고, 수습할 게 산더미. 이 안쪽도 지금 다 이게 타일을 이렇게 묶어놨는데 이거를 찾아야 돼요. 자, 여러분 지금 보면 여기 오디오에도 나사가 하나 안 채워져 있어요. 나사 자리가 네 개인데 하나 안 채워져 있고, 저 안에 어디 묶어가지고 정리를 했단 말이지. 끝까지 묶여 있는지 끌러 가봐야 될 것 같아. 원래 후방 카메라만 바꿀 때 내, 이게 오디오까지 드러내진 않아야 뒤에서만 정리를 해야 맞는데 지금은 그냥 다 드러내야 될 것 같아. 나사 없는 것도 이따 비슷한 거 찾아가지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다 내려야 돼. 이제 핸들 밑에까지 싹 다 드러내야 돼. 대체 이게 뭔지 모르겠어. 다 정리해야 돼. 오랜만에 이거 수습 공방 이거 누가 맨날 기다리는 사람 있던데 나 오늘 날이야? 날인 것 같은데? 막 비비 꼬여 있어 지들끼리. 아, 어떡해. 여기 어디가 걸렸어요. 오늘 배선 축제 축제.
신났다. 오늘 뭐, 앞으로 줄줄이 남아있는 거 아니야, 저기?
일 되게 많아요 나 지금 할 일. 큰일 났어. 아, 여러분 저희 우리 구독자 이제 친해지신 형님이 놀러 오셨는데 어, 일 도와주고 있어. 그럴 수밖에 없어 지금 상황이. 에, 에탁스에다가 해놨네. 하, 잘랐는데 이걸로 움직일래나 모르겠네.
재수 씨는 쉬는 날 무슨 고생이야.
어? 아, 여기가 짧아서 이제 어 이제 가도 돼.
좀 가도 될 것 같아.
어, 좀 빼 이제. 여기서 길이 잡았어. 이쪽은 이렇게 한 덩어리로 감을 테니까 요 블랙박스만 따로 분리하고 나머지 두 개는 한 덩어리로 묶어줘. 왜 다 꽈놨어? 선을. 꽈배기요? 꽈배기 먹고 갑자기 꽈배기 먹고 싶으면 뭐야. <laughs> 막 온 가족에 그냥 놀러 온 사람까지 싹 다. 이거 조금 더 지나면 이제 앞으로 차주분들도 막 붙는 거 아니야? 부직포감으로? 체험 삶의 부직포 현장. 어, 지금 세 명이 달라붙어 있잖아. 체험 삶의 부직포 현장.
자기야 밴드 좀. 손. 또 찢었어.
야, 천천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내가 마음이 급해서 그러지. 대구에서 오셨대잖아. 야, 비 뚫고 또 가야 되잖아, 이거.
캡스 장갑이라. 근데 대구가 부담스러우시면 이 진주고 마산인데.
진주 마산.
마산은 좀 부담스러워. 마산은 좀 멀어.
진, 진주 마산이요?
네, 케이케이에스면 진주고 케이파이브 마산인데요.
아까 그 니로가 어디였지? 아니야, 니로는 위쪽. 아, 니로. 니로는 가평.
가, 가평이 더 원해.
와, 오늘 지칠십 차주분만 그럼 대전이고. 가, 가평, 진주, 마산, 대구.
다 장거리.
그러면 월요일, 화요일을 쉬고 주말에 일해.
네. 네. 그냥 형님 월화수목 금토일 쉬고 싶은데 그건 안 될까요? 직원,
어, 쉬는 건 상관없어. 먹고 사는 게 문제지.
아니 직원, 직원을
것 같아요.
최종 보스가 안 된다고 하시면.
재수기가 안 된대.
헐. 아니, 아니 언제는 아프면 쉬라면서요. 저기요.
아니, 그거랑 가게 운영의 기준이 달라지는 거랑은 말이 다르잖아요?
저 장래 희망이 전업주부.
저도요.
할래?
싫은데? 아니 이제 요 차 차주분만 부담 가지시면 돼요. 마음속에 여기서 내가 이제 그냥 두고 집에 가지 않기를 바라는.
야, 이거 그냥 너 집에 가면 우리 우리 애들 집에 가서 다시 와야
아니지. 진주 마산 어떻게 갔다 와요? 여기서 방 잡, 대전에 방 잡아야지. 어. 모텔. 아니 형님 저기 용전동에 가면은 그 왜 배그 모텔 있잖아요. 배그 피씨 두 대 있고 막 방에 거기 막 플스, 플스 브이알도 막 갖다 놨던데?
그럼 그거 가자. 그냥 찜질방 가자. 그냥 찜질방 가자. 그냥 찜질방 가자.
찜질방마다 모텔이 싸요. 찜질방 가서 뭐 먹는 순간
안 먹으면 그냥 다음 준다. <laughs>
에이, 거기를 안 먹을 거면 왜 가요? 식혜랑 구운 계란 먹으러 가는. 아, 이거 밴드가 떨어진다.
이거 안에서
와, 오늘 근데 오신 분들 전부 다 부직포 라이브쇼 대박 라브테.
라이브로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아. 와, 오늘 근데 진짜 어제 누구야 댓글 다신 분 그 부직포 요즘 왜 안 보여주냐고 오늘 원 없이 보내.
진짜 에이에스엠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에이에스엠알 각인데 남은 건 요 밑에 묶어버리면 되니까 여기다 뭉쳐버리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오디오만 잘 들어가면 되는데 안 들어가!
들어가.
내 보물창고 또 열어야겠는데? 볼트가 막 없, 오디오 볼트가 없고 모자라고 그래서 이걸 다 숨겨야 되는데 이제.
아까 접지 그건 문제가 아니지.
네, 전원 들어왔으니까 접지는 상관이 없고요.
이쪽 연결선이 문제일 건데.
처음에
이건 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그러면.
백 퍼센트 생겨요.
음, 움직이면
근데 이걸 완 다 개조를 해놔가지고 마감재 개조를 하면은 이래서 어렵습니다. 원래 있던 부품을 딱 규격대로 끼워야지. 뻗었잖아.
될 것 같아.
꽉 눌러야만 지금 작동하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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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를 대는 게 낫지 않, 어, 그러니까 그게 들어가게.
여기를 나사를 채워버리게 아예.
어, 어.
어, 저 나사가 없어요. 근데 파인 나사가. 자, 여러분 이게 어떤 일이냐면 지금 마감재를 개조를 해놔가지고 다른 차 거 이거 틀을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차주분 목소리는 들어가셔도 돼요?
예, 예.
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도 보세요. 네, 이게 마감재도 깨져 있고. 자, 아무튼 자, 지금 차주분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마감재가 이렇게 개조가 돼 있어요. 칼질을 해서 여기 이게 이 커넥터를 오랫동안 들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나사가 채우는 데가 있는데 나사를 안 채워놨어요. 그래서 저기 힘을 너무 오랫동안 받아가지고 지금 안에가 어디가 단선이 났어요. 내비가 됐다 안 됐다 해. 켜졌다 안 켜졌다 해. 지금도 안 켜지잖아.
신장에서 개선된 거네요.
예, 지금 계속, 계속 다운이 되는데 이거 관련돼서는 지금 미쳐버리겠네요. 아예 안 되면 내비 바꾸기라도 하지. 이거 보면 자, 여러분 여기도 지금 배선이 이렇게 씹혀 있잖아요. 이게 오랫동안 진행돼서 눌린 거야. 작업 언제 하셨어요?
한 일 년 반 된 것 같은데.
무상은 지났어요.
예.
근데 내비게이션 본체하고 요거 두 개 떼어서 에이에스 보내야 돼요.
예.
파인드라이브로.
아,
접촉 불량 나온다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파인드라이브 쪽으로 에이에스를 보내면 기계가 지금 좋은 거니까 바꿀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어, 그게 방법이에요. 자, 이제 차주분이 이거 에이에스 그래도 파인드라이브로 제가 보내드리려고 내비게이션을 탈거를 했어요. 근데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다 여기를 다 해놨네요. 파인드라이브에서 에이에스를 안 해줄 수도 있겠습니다. 원인 발견!
뭐였어?
내비를 다 찢어놓으면 어떡해요, 밑에를.
밑에서 찢어.
사이즈 안 맞는다고 다 찢어버렸잖아, 본체. 어, 저도 여러분 이게 내비게이션 사이즈가 안 맞으면 마감재를 변형을 하던지 하지 내비게이션을 변형하진 않아요. 여기 보면 기판 있는 데까지 다 잘랐거든요. 여기 특히나 여기 기판 하나, 여기 끝에 커넥터 부분 이렇게 그라인더로 갈아버리면 이거는 파인드라이브에서 에이에스를 해줄 것 같지가 않아요. 이걸 이렇게 개조를 한다라고 하는 거는 대체, 네, 물론 차주분도 지금 대구에서 오셨는데 이 샵이 없어졌대요. 이 샵이. 그래서 지금 그쪽에서 에이에스를 요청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아, 요거를 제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나 처음 봐. 처음 봐요. 이거 우리 사부님한테 보여줘도 처음 보게, 처음 본다 그러겠는데. 자, 여러분 이거 차주분이 그 내비게이션 지금 에이에스를 그 전문가한테 지금 물어봤는데 한 삼십만 원 들어간대요. 다 뽀개놔가지고 그냥 내비를 바꾸시기로 했으니까 바꿔갖고 작업합시다. 다시 해서 싹 다 저기 해야지 뭐. 지피에스도 새로 심어야 되고 이 모든 거를 다 드러내야 되니까 이걸.
자, 여러분 이제 어, 그 기나긴 내비 교환이 끝났어요. 아우, 나 결국은 이 내비를 바꾸게 될 줄 몰랐어. 테스트 해봅시다. 일단은 뭐 가성비로 해서 저렴한 걸로 제가 후방 카메라 용도로 쓰시는 거지 이거를 뭐 내비를 엄청 비싼 거 할 필요 없거든요. 카메라 더 깔끔하죠? 내비 기종에 따른 차이도 좀 있어요. 트립까지 잘 돼야 끝나는 거니까요.
예.
잘 되지 이제? 블루투스도 바로 살아나고요. 트립 연동 잘 되시고, 내비 짠, 설치. 이거 하는 사이에 선정리 좀 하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문제 생기면 에이에스 해드리고. 기나긴 어 거시기가 끝났지. 어. 자, 여러분 이거 내비 교환 다 했어요 드디어. 아이고 힘들어. 자, 이렇게 브레이크 딱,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어. 어, 결국은 그 위에 쪼개진 그 내비게이션 아까 보여드린 그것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을 했다고. 자, 오늘 섬즈공방 갑자기 이게 일이 이렇게 커질 줄 몰랐는데 이게 암튼간에 우리 저기 저기 저 구독자분 형님도 도와주시고 지금 난리가 났었어요. 그러니까 즐거운 내일, 항상 오늘보다 즐거운 내일 맞으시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니, 유리가 신기해서.
마이크도 없는데 찍지 마.
마이크는 안 갖다 줄래.
야, 삐져서 내가 제일 멀쩡하다. 편집 빼고.